네, 질의하겠습니다. 행정처장님, 전원합의체 선고가 오월 일일이었는데 선고 기일은 언제 알았어요?
예. 예.
전원합의체 선고 기일은 오월 일일이었고 선고기일 지정은 사월 이십구일에 지정했더라고요.
예. 예.
언제 알았어요? 선고기일 자체.
그 무렵, 그 무렵 알았을 겁니다.
네?
그 무렵 알았을 것 같습니다.
그 무렵이요? 그 전에 미리 알았습니까?
아닙니다. 이 선고기일 지정이 된 그걸 보고 저희들 알았습니다.
네, 알았어요. 네.
네.
굉장히 중요한 말씀 하셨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반적으로. 보여주시죠. 피피티. 지금 대법원은 계속 아니라고 하는데 이 전체 프로젝트입니다. 한덕수 대통령 만들기 프로젝트였어요. 대법원은 유죄 취지 파기환송했고 국민의힘은 새벽에 후보 교체하고 지금부터 제가 제보, 제보받은 걸 보여드릴 건데 한덕수 캠프는 매우 이상하게 수상하게 움직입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한번 녹취 틀어주세요.
우리가 예, 지금, 지금 한덕수 후, 후원, 후원회장이에요. 한덕수가 지금 총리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삼십 일 날 발표한대. 아, 예, 예. 그때 내가 발표 듣고 얼른 계약하려고 그러지.
네, 현직 총리였던 한덕수가 삼십 일 날 사퇴한다. 이 얘기를 누가 했을까요? 다음 페이지 보여주시죠. 이게 한덕수 캠프를 계약한 계약서입니다. 지금 목소리의 주인공이 한덕수 캠프를 계약하는데 이 사월 이십오일 날, 방금 녹취는 사월 이십오일인데요. 백오십만 원 계약금 넣습니다. 이땡준이라고. 다음 페이지 보여주시죠. 이분이 현직 민주평화통일자문위원회 상임위원입니다. 정치적 중립 의무가 있는 사람인데 이렇게 계약금 집어넣습니다. 현직 총리 시절에. 그리고 사월 이십오일이 중요합니다. 다음 페이지 보여주시죠. 다음 페이지. 다음 페이지 보여주세요. 자, 사월, 아니, 전 페이지. 사월 이십오일 날, 지금 법원행정처장님도 사월 이십오일 날은 선고기일이 오월 일일일 거라는 걸 몰랐다고 대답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법원의 관계자도 아닌데 어떻게 사월 삼십일 날 한덕수가 사퇴한다는 걸 알았을까? 한덕수는 왜 사월 삼십일 날 사퇴한다고 했을까? 너무 절묘하지 않습니까? 법원이 오월 일일 날 전원합의체에서 대법원 판결을 선고하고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파기환송한다는 것을 알지 않으면 이런 움직임 보일 수가 없습니다. 돈까지 집어넣었어요. 계약금을. 그날 사월 이십오일 날 계약금 집어넣습니다. 아까 백오십만 원 넣은 거 보셨죠? 자, 사월 이십오일은 그렇게 중요한 의미를 갖는 날이에요. 자, 보시는 것처럼 사월 이십오일 날 계약했고 사월 이십구일 날 선고일 지정했습니다. 처장님은 사월 이십구일 날 선고기일을 알았다고 했고 이 사람은 제삼자인데도 불구하고 먼저 알았습니다. 참 신기하죠? 대단하죠? 자, 다음 페이지 보시죠.
자, 그래서 법원의 판결들을 보면은 이상합니다. 자, 사월 사일 날 윤석열 파면 결정 됐죠, 헌재에서. 그리고 사월 팔일 날 한덕수는 대선 당시 총리였으니까 대선일을 유월 삼일로 지정합니다. 그리고 사월 이십이일 날 아, 전압 회부 결정을 하고 사월 이십사일 날 이 차 심리하고 결정을 냈죠. 그리고 아, 사월 이십구일 날 선고기일 지정하고 사월 삼십일 날 한덕수는 사퇴합니다. 엠바고, 엠바고, 사퇴 엠바고하고 오월 일일 날 선고 난 뒤에 한두 시간 뒤에 정확하게 예, 사퇴 기자회견을 하죠. 그러면서 대선 출마를 이때 얘기합니다. 하지만 한덕수는 그 전까지는 사월 사일 보십시오. 차기 대통령 선거관리 최선을 다하겠다. 출마 얘기 안 합니다. 사월 팔일도 아직 결정 못했다. 노코멘트. 이러다가 갑자기 출마를 하기 시작해요. 그런데 그 시점이 절묘하다는 거예요. 사월 이십오일 날 아까 계약했죠. 그 무렵, 그 무렵에 이미 한덕수는 알고 있었던 겁니다. 대법원에서 이재명 후보를 제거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 알고서 지금 이렇게 움직이는 거 아닙니까? 자, 그리고 오월 이일 날 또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오월 일일 날 대법원에서 파기환송 선고하고 나서 당일날 기록을 송부합니다. 말도 안 되는 지금 빠른 절차예요. 그 다음날 파기환송심은 기록을 받자마자 사건 접수하고 나서 기일을 곧바로 지정해서 통제합니다. 이렇게 정광석화처럼 대법원도 정광석화했지만 대법원이 파기환송심에 이렇게 빨리 보냅니다. 이것도 말도 안 되게 빠르게 일이죠. 그리고 오월 십오일 날 파기환송심 공판기를 잡습니다. 근데 오월 십일과 십일일에 대선 후보 등록 기간이기 때문에 대선 후보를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후보가 등록한 이후에 오월 십오일 날 파기환송심이 대법원 판결에 따라서 유죄 취지로 확정 지어버리면 민주당은 후보가 없어지는 겁니다. 한덕수 대통령 만들기 프로젝트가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다음 페이지 보시죠. 이거 한번 들어보시죠.
아니, 만약에 이번에 김문수하고 지금 둘이 남았잖아.
예, 그러니까요. 만약에 김문수가 되면 최종적으로 되는 거고, 만약에 한동훈이 되면 안 될 수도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아, 당연히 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러면 삼 일 날, 삼 일 날 결과를 봐야 되겠네요?
아, 근데 저 내려, 내려.
네, 이 정도로 하시죠.
예?
내리라고, 내일.
네, 멈추시라고요.
그러니까 예.
자, 예, 이게 오월 이일 날이에요. 오월 이일 날. 오월 이일 녹취인데 이때 한동훈하고 김문수가 결판 나는데 다음날 한동훈이 되면 손 떼겠다. 그런데 김문수가 되면 계약 유지하겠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임대차 계약을. 자, 그러니까 국힘은 무슨 일을 벌였습니까? 다음 페이지 보여주세요. 예, 김문수가 지금 후보가 됐죠. 그리고 나서 무슨 일을 벌였는지 오월 칠일, 팔일 이때 막 뒤집습니다. 한덕수를 몰아붙여요. 오월 십일 날 새벽에 후보 교체하고 한덕수 국민의힘 대선 후보 등록하고 김문수 자격 취소하고 이 난리를 칩니다. 이 새벽에.
다음 페이지 보여주세요. 그러니 그러니 한덕수 대통령 만들기 프로젝트가 누군가의 소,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작동됐고 대법원은 행동대장 역할을 한 겁니다. 아까 지금 사법부 독립 말씀하셨습니까? 이 프로젝트 내에서 대법원은 하수인에 불과했어요. 어디서 함부로 사법부 독립을 얘기합니까? 정말 창피하지 않습니까? 이 대형 프로젝트에 하수인에 불과했던 대법원, 조희대 대법원장이 정말 창피해 하고 부끄러워 죽겠습니다. 국민들이 이거 보실 때 도대체 대법원을 뭘로 보시겠습니까? 논리비약이 심하다고 생각하시겠죠. 국민의힘도 이 프로젝트의 하수인에 불과했으니까요. 이 대형 프로젝트의 이 검은 손을 밝혀내는 것, 그것이 이 사건의 진상을 밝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권자의 시간에 법원이 함부로 개입해서 조희대의 시간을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러니 이 판결이 지금 문제가 있고 국민들이 분노하고 법원을 불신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은
조용히 해주세요.
오월 일일 날 선고가 되고, 어, 하루 만에 이제 기록을 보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예규상으로는 이제 삼 일 안에 기록을 이제 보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것도 뭐 저도 이제 추측입니다만은 오월 삼일부터가 장기 연휴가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아마 이제 그, 그런 경우에는 연휴, 어, 기간 중에 기록 분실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있기 때문에 빨리 보내는 경우는 뭐 그렇게 드문 케이스는 아닌 것 같습니다.
질문이 나오는데 지난번 질문하신 것 안 들어보셨나 봅니다. 이렇게 빨리 보낸 적이 없답니다.
그렇게 빨리 보낸 적이 없답니다.
국회의원님 맞죠?
서장님 말씀하세요.
이렇게 빨리 보낸 적이 없죠. 국회의원님.
그렇게 하루 만에 보내는 적이 없답니다.
어버지를 갖고 이상하게 보지 마세요.